2020년 12월 1일입니다. 다 함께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를 드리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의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한 해를 허락하셨는데 이 한 해를 살아올 때 특별히 마지막 달 첫날에 돌아볼 때 우리가 연약했고 우리가 부족했던 것을 한없이 자연의 재해 앞에 속절없이 무너졌음을 고백합니다. 이 또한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기회로 삼게 하시고 어느 때 어느 형편에서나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 것을 고백하며 새로운 삶의 용기와 지혜를 얻게 하옵소서. 12월 첫날 사랑하는 성도들 가정과 일터와 특별히 사업장에서 한 해의 마지막을 정리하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지혜도 주시고 능력도 더하여 주시옵소서. 12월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범사에 감사합니다. 20년의 마지막 달 믿음으로 잘 마무리하고 기쁨과 소망의 새해를 믿음으로 준비하는 나라와 교회와 가정이 되어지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윤유경 수능시험 잘 보게 도와주시옵소서. 구주로 오신 아기 예수님 나신 12월 이 땅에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며 사랑과 기쁨과 소망의 시간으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로 유종의 미를 이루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12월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게 하옵소서. 올해 마지막 달인 12월을 주님의 말씀과 은혜 안에 기도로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천번제를 드립니다. 하나님, 오랜 기도, 간절한 기도 위에 주의 능을 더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과 소원 위에 야베스의 하나님 친히 함께 계시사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환난에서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마음속 깊은 곳으로부터 주님만이 아시지요, 주님만이 아시지요 간구하는 그 기도 위에 주여 들으시옵소서. 예배당에서 예배하는 이들 멀리 떨어져 있지만 한 마음으로 가정에서 예배하는 이들 모두 모두 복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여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563장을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563장입니다. 예수 사랑하심. 563장입니다.
예수 사랑하심을 성경에서 배웠네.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죄를 아셔서 하늘 문을 여시고 들어가게 하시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내가 연약할수록 더욱 귀히 여기사 높은 보좌 위에서 낮은 나를 보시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세상 사는 동안에 나와 함께 하시고 세상 떠나가는 날 천국 가게 하소서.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인 세상 사는 동안에 나와 함께 하시고 세상 떠나가는 날 천국 가게 하소서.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아멘.
요한복음 3장 16절로 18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145면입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로 18절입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로 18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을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사랑을 알려주신 예수님 안에서 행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2020년의 12월 첫날입니다. 교회력으로는 이미 새로운 해가 시작되었고 일반력으로도 한 해의 마지막을 장식해야 하는, 마무리해야 하는 12월입니다. 우리 교회에서는 한 해를 결산하는 당회와 구역회를 다음 주일에 앞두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가정과 일터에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손길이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가장 부담스럽게 하는 말은 사랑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사랑해야 한다는 것을 모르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유교를 예의의 종교라고, 불교를 자비의 종교라고 규정하며 기독교를 사랑의 종교라고 합니다. 예배당에 다니지 않는 사람들이 교인들에 대하여 알고 있는 것도 요구하는 것도 사랑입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가족들이 믿는 가족에게 요구하는 것도 사랑입니다. 직장에서 교회 다니는 사람을 비난하는 말도 왜 사랑하지 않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조사에 의하면 자신이 교회에 다닌다는 사실을 굳이 직장에서 밝히지 않는 이유를 사랑해야 한다는 부담감 때문이라고 합니다. 사랑해야 한다는 것은 참으로 부담스럽습니다. 목사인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에서 사역을 감당하고 특히 사랑에 대하여 설교하고 사랑의 모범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아는 목사로 사랑하기가 짐으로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원수를 사랑하라는 말씀은 스트레스를 넘어 저를 심각하게 우울증에 빠지게 한 때도 있었습니다. 낮에는 해처럼 밤에는 달처럼 그렇게 살고 싶은데, 예수님처럼 바울처럼 그렇게 살고 싶은데 못난 자아가 내 마음을 누르고 있는 것, 사랑해야 한다는 것을 알지만 사랑하기에 너무나도 가슴이 부족하다는 것을 느끼기에 고민하고 고민했던 적이 있습니다. 어떤 목사님 말처럼 사랑하라는 말만 없으면 목회가 하기가 쉽겠는데 공감이 갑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이렇게 부담스러운 것이 사랑인데 예수님을 닮는 성품 12월의 주제가 바로 사랑입니다. 참으로 곤란한 주제를 만났습니다. 사랑은 몹시 아끼고 귀중히 여기고 이해하고 돕는 마음입니다. 그런데 내 마음은 정반대로 내가 귀중히 여김을 받고 내가 도움을 입고 싶고 내가 받고 싶으니 참으로 곤란합니다. 예수님을 닮는 성품으로서의 사랑은 보다 더 구체적입니다. 대가를 생각하지 아니하고 다른 사람의 기본적인 필요를 채워주는 것을 사랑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대가를 바라지 않는다니 참으로 어렵습니다. 더욱 다른 사람의 기본적인 필요를 채워주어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그 일로 말미암아 영원한 상급을 받는 것을 기뻐해야 한다니 더욱 큰일입니다. 나는 결코 사랑할 수 없음을 고백할 수밖에 없는데 그래도 그분이 사랑하라고 하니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리새파 사람 가운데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유대 사람의 한 지도자였습니다. 그가 밤에 예수님을 찾아와서 말합니다. 랍비님, 우리는 선생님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분임을 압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아니하시면 선생님께서 행하시는 그런 표징을 아무도 행하실 수 없습니다. 니고데모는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놀라운 표징을 보았습니다. 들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행하시는 일을 칭찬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누구든지 다시 태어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라고 하십니다.
니고데모는 예수님의 행하심을 이야기하는데 예수님은 다시 태어나야 함을 말씀합니다. 깜짝 놀란 니고데모가 말하지요. 사람이 늙었는데 그가 어떻게 다시 태어날 수 있겠습니까? 어머님 뱃속으로 다시 들어갔다가 태어날 수야 없지 않습니까? 참으로 해괴한 말을 니고데모가 합니다. 그에게 예수님께서 대답하시지요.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누구든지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다. 너희가 다시 태어나야 한다고 내가 말한 것을 너는 이상히 여기지 말아라. 바람은 불고 싶은 대로 분다. 너는 그 소리를 듣지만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모른다. 성령으로 태어난 사람은 다 이와 같다. 니고데모는 예수님의 행하심을 칭송하는데 예수님은 행함이 아니라 다시 태어나야 한다. 그것도 성령으로 다시 태어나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니고데모는 전혀 이해할 수 없었기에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예수님은 그에게 내가 땅의 일을 말하여도 너희가 믿지 않거든 하물며 하늘의 일을 말하면 어떻게 믿느냐라고 이번에는 믿음의 문제로 말씀을 하십니다. 인간 니고데모는 행함에서 시작했는데 예수님은 성령으로 거듭남을 믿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무조건 믿으라고만 말씀하지 않으시고 니고데모도 잘 알고 있는 이야기로 믿음을 설명하십니다. 그것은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한다. 그것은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들었다니 그 말이 무슨 말입니까? 애굽에서 노예살이하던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은혜로 400년 만에 출애굽하였습니다. 그들은 홍해를 건넜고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었습니다.
광야에서 방황도 하였지만 반석에서 나오는 물을 마셨습니다. 이제 가나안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백성은 에돔 땅을 돌아서 가라는 그 말에, 그리고 그 길로 말미암아 마음이 상하였습니다. 지름길을 두고 험한 길을 돌아가라니 짜증이 났습니다. 백성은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하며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곳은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도다라고 하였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내리시는 만나를 하찮은 음식이라고 싫어한다고 하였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여호와 하나님께서 불뱀을 보내어 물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 중에 죽는 자가 많았습니다. 어려움을 겪게 되자 백성이 모세에게 말합니다. 우리가 여호와와 당신을 향하여 원망함으로 범죄하여 싸우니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 뱀들을 우리에게서 떠나게 하소서. 이에 모세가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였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하신 말씀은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고 말씀하십니다. 불뱀에 물려 죽게 되었는데 그 모형을 노치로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고 그것을 바라보면 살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원망하는 백성에게 요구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뱀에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 즉 모두 살았습니다. 불뱀에 물려 죽어가던 사람들이 장대 끝에 달린 놋뱀을 쳐다보기만 하면 살았습니다. 이렇게 쉬운 일이 어디에 있습니까? 그러나 다른 말로 하자면 쳐다보아야만 살았습니다. 아무리 쉬운 것이라도 하지 않으면 소용이 없습니다. 부뚜막에 소금이라도 넣지 않으면 소용이 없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쳐다보기만 하면 살 수 있기에 쳐다보아야만 합니다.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이 말씀을 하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광야에서 모세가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한다. 그것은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든 뱀은 예수님께서 저주의 십자가에 달리시는 것입니다. 장대에 달린 뱀을 쳐다본 사람이 산 것처럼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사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베푸시는 은혜였고 하나님의 사랑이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비록 그들이 하나님을 원망하여 징계를 받아 죽게 되었으나 하나님이 모세를 통하여 말씀하신 대로 장대에 달린 뱀을 쳐다본 사람은 산 것처럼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살게 하신 것입니다. 쳐다보기만 하면 살았기에 쳐다보아야만 살았던 것처럼 믿기만 하면 살기에 믿어야만 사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율법을 대신하는 하나님의 사랑의 법입니다. 우리가 요절로 잘 알고 있는 이 요한복음 3장 16절은 모세가 광야에서 든 놋뱀의 이야기를 모르면 전혀 이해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십자가와 그것을 믿는 사람들이 얻을 구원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고. 예수님의 십자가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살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세상에 드러났습니다. 이것을 믿고 깨닫게 하시는 것이 바로 성령의 역사이십니다. 믿는 사람들의 마음속에 성령께서 살아계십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도 여전히 육체를 가지고 살고 있습니다. 이 몸을 떠나면 이 세상 사람이 아니지요. 그래서 성경은 계속하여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계산하여 주셨으니 우리로 그 하나님의 사랑을 믿으며 살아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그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그 사랑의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신 것을 알므로 서로 사랑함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사랑해야 한다는 것을 인간적으로 부담감으로 느낀다 할지라도 먼저 하나님의 사랑 안에 우리가 머물러 있다라고 하는 그 은혜와 사랑 때문에 우리는 서툴지만 사랑하며 살 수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사랑해야 된다는 것에 전혀 부담감을 느끼지 않습니다. 사랑해야 한다는 것을 부담감으로 느낀다는 것 자체가 어쩌면 양심이 살아있다는 것이고 어쩌면 하나님의 영, 사랑의 영이 우리 속에 계시기 때문에 당연히 느끼는 것입니다. 우리는 부족해도 연약해도 서툴러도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출발해서 서로 사랑으로 나가야 합니다. 사랑하기 위하여 먼저 그 사랑을 믿으십시오. 그리고 연약해도 서툴러도 사랑하기를 결심하고 성령의 도우심을 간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자비로우신 주님, 주님의 사랑이 놀랍고 그래서 그 사랑으로 살아내야 한다는 것을 알면서도 여전히 못난 자아 때문에 낙심하고 근심하고 때로는 이것 정도밖에 내가 안 되는가 탄식할 때가 있지만, 그렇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질그릇과 같은 어리석은 존재임을 고백합니다. 하지만 이 질그릇과 같은 우리 안에 보배로우신 주님의 영을 주셨사오니 서툴러도 실패해도 다시 일어나는 하늘에 앉은 자들로 땅을 살아가는 저희들 되어지게 하옵소서. 2020년 이 12월을 살아가려고 할 때 하나님 새 힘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능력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모든 형편들이 특별히 코로나19 형편에서 우리의 마음을 좁아지게 하는 일들이 많이 있고 쓸쓸하게 하는 일이 많이 있다 할지라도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고 품어주시는, 그리고 우리 안에 계신 그 성령을 의지하고 담대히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여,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이제 내일 모레 수능을 준비하고 있는 우리의 사랑하는 자녀들, 저들에게 지혜와 능력이 되어 주시옵소서. 김다인, 김태수, 문동선, 박소정, 박지호, 손민욱, 신준수, 신진수, 안재영, 이상엽, 이화음, 조지선, 진승욱, 피에슬, 한은성, 이찬근, 장민혁, 장윤아, 문하윤, 이들에게 하나님이 지혜가 되어 주시고 저들의 마음속에 있는 따스함이 저들의 실력으로 그대로 올곧이 발휘되어지게 하옵소서. 이제 며칠 남은 시간 두려움이 아니라 평안함으로 담대함으로 하나님 친히 지켜 주시옵소서. 2020년 한 해 참으로 힘들고 어려운 일을 살아왔고 견뎌온 우리 사랑하는 북수원의 모든 성도들 가정마다 일터마다 특별히 사업장 위에 주의 복을 더하여 주시사 주님이 친히 붙들어 주시고 주님이 친히 인도해 주시고 주님이 친히 채워주시는 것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우리 모든 유치부 어린이부터 노년에 이르기까지 육체적으로도 강건하게 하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내주 교통하심이 2020년 12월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위에, 가정 위에, 일터 위에, 이 나라 이 민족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주여, 주님의 사랑의 확신을 가지고 사랑할 수 있는 지혜와 용기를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